얼마 전에 신문에 보신 분들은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미국에서 이런 얘기 있었다고 합니다. 그 folded 달러를 집지 마라. 돈 픽업해라. 접혀 있는 달러를 집지 마라. 보셨습니까? 이 뉴스 우리나라에도 많이 번역돼 나왔어요. 미국에서도 많이 나왔는데 왜냐? 저 달러를 짚고 오 돈이야 하고 피는 순간에 뭐가 있었다? 마약이 안에 있었다. 펜타닐. 그 마약이 있으면 보고 마약 신고하면 되지 않냐? 문제는 이 펜타닐을 조금 이따 이제 설명을 드리겠지만 펴서 이게 공중에 흩날리잖아요. 흩날려서 흡입을 하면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진짜 사망할 수 있어요. 정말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유튜브 같은 영상에 보면은 경찰이 그 마약상 잡다가 갑자기 총 들고 가다 이렇게 쓰러지는 장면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쓰러지는 장면. 그게 공중에 흩날린 거 잘못 흡입했다가 이게 쓰러지는 거거든요. 순간적으로. 게다가 이 펜타닐은 오늘의 주제인데요. 원래는 마약성 진통제인데 정말 한 번 마셔도 회복될 수 없는 피해를 줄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마약이라고 하는데 이 아편계 진통제의 몰핀 있죠. 몰핀을 100배 농축하면 헤로인 정도가 된다 그러고 이 헤로인을 100배 농축하면 펜타닐급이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미친 거죠. <laughs> 정말 미친 겁니다. 정말 미친 거. 그래서 보면 뭐 몰핀이나 이런 거는 막 이렇게 주사 놓고 이렇게 하잖아요. 펜타닐은 이만큼 찍어서 정말 이만큼 이렇게 주사기로 찍어서 쬐끔 놔요. 그래도 사람이 한 번 했을 때 바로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갖고 온다 그랬는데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펜타닐 치사량을 나타낸 이 사진인데 유명하죠? 요겁니다. 요게 치사량이에요. 1달러를 펴서 공중으로 흩날렸을 때 그걸 잘못 흡입하면 왼쪽은 요만한 동전, 요만한 동전. 잘못 흡입하면 정말 사망할 수도 있는. 예를 들면 헤로인과 펜타닐을 치사량을 비교한 사진인데 왼쪽이 헤로인이죠. 이만큼이 치사량. 펜타닐은 보이지도 않아요. 보이지도 않아. 잘못 마시거나 하면은 이제 가는 겁니다. 게다가 코나 입으로 흡수가 된다 그래서 단 1회 극미량을 흡입해도 영구장애. 이거는 마약이 아니라 의사 선생님들이 정말 몇만 분의 1로 희석해서 진통제를 쓰지 않으면 이건 독약이에요. 독약. 독약에 가깝죠. 이 마약이 아니라 독약으로 분리해도 뭐 청산가리보다 훨씬 세다 그러니까 독약으로 분리해도 문제가 없는 이제 그런 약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예전에 한번 나왔지만 트럼프 정부 때 2017년에 저런 마약성 진통제 오피오이드 때문에 공중보건 비상사태를 선포합니다. 미국이. 기억나시죠? 이때 트럼프가 선언한 게 국가 비상사태가 아니었어요. 공중보건 비상사태입니다. 국가 비상사태가 조금 더 세죠. 근데 트럼프는 뒤에 걸 선언을 했어요. 물론 법률적인 차이가 있대. 연방정부 차원의 지원과 규제가 다른데 이때만 해도 국가 비상으로 갈 줄 알았는데 공중보건 비상사태에서 멈췄는데 이게 2017년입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 자, 왼쪽에 있는 차트가 미국의 약물 남용 사망자 추이인데요. 요 파란색이 펜타닐류예요. 2017년이 여기입니다. 보시면 미쳤어요. 2020년 기준으로 6만을 넘어가고 있고 사망자만. 메트암페타민도 회색 올라가고 있고 나머지는 다 쏘쏘해. 헤로인이라든지 우리가 아는 흔히 코카인 이런 것들은 오르긴 오르지만 별로 안 올랐는데 펜타닐류는 미쳤어요. 이 메트암페타민하고 두 개가 미쳤는데 사망자가 6만 명을 넘었고 총기 사망자가 4만 명이에요. 저런 합성 마약이 요 짙은 빨간색이거든요. 짙은 빨간색이 사실상 최근에 미국 어떤 마약류를 주도하고 있다. 마약성 진통제다 마약으로 사망자를 주도하고 있는데 더 큰 문제는 연령을 가리지 않습니다. 보시면 20대, 30대, 40대, 50대 연령을 가리지 않고 모두 다 증가한 걸 볼 수 있고요. 저 인종도 가리지 않아요. 백인, 흑인, 아시아인 전부 가리지 않고 역시 전방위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고 지역도 가리지 않습니다. 물론 남부가 조금 더 세긴 한데, 남부가 여기 아무래도 멕시코 쪽에 가깝기 때문에 세긴 한데 여기도 있고 사람의 인구가 많은 데는 뭐 대부분 광범위하게 퍼지고 있는 게 문제라고 합니다. 그런데 뭐 그래, 미국의 펜타닐 같은 마약류가 퍼질 수도 있지. 근데 갑자기 왜 저런 최악의 마약이 판을 치는가? 갑자기 왜? 이게 미국 마약 단속국에서 낸 자료인데요. 펜타닐이 어디서 들어왔나? 보이십니까? 어디서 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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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 거죠. 미국이 요즘에 이걸로 난립니다. 펜타닐의 원료가 미국이 생각하기에는 중국에서 만들어서 멕시코로 와서 멕시코에서 미국으로 들어온다. 아니면은 캐나다로 간다. 라고 얘기하는 게 미국의 입장이에요. 대놓고 저 DEA가 발표한 레포트의 보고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은 펜타닐의 가장 주요한 공급원이다. 원료의 공급원이다. 이런 것들을 공급하고 있다. 2021년 9월에 미국 국무부가 중국에 있는 펜타닐 업자를 지명수배한 일이 있었습니다. 유명한 일이에요. 가면 있어요. 지금도 가서 보면 있어요. 원티드에서 써놨어요. 이 업자는 현상금이 현재 65억입니다. 장지안이에요. 장지안. 키 리더라고 돼 있죠. 어떤 마약 조직의 키 리더라고 500만 달러의 포상금이 걸려 있습니다. 위치 정보만 제공해도 500만 달러가 나와요. 이 정도면 엄청 센 거죠. 가면 얼굴도 있어요. <laughs> 가면 잡아오시면 500만 달러입니다. 이게 사실 되게 유명한 사건이에요. 왜 유명한 사건이냐면 중국과 미국이 싸우고 있는 사건이에요. 중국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미국은 펜타닐 오남용에 대한 책임을 중국에 전가하지 마라. 그거 너희들이 좋아서 놓고 너희들이 좋아서 쓰는 거, 너희들이 오남용으로 하는 걸 왜 우리한테 얘기를 하냐. 게다가 아까 전에 저 장지안 현상금 건 사람 즉시 철회해라. 왜 중국 국민에 대해서 네가 현상금을 거냐. 중국에 대한 공격과 비방을 중단하라. 저 장지안이란 저 사람은 그때 당시에 중국에 수출했을 때는 이게 마약이 아니야. 일반 화학물질이었어. 근데 니네가 그걸로 마약을 만든 거잖아. 중국은 2019년 5월부터 펜타닐을 마약 지정했는데 저 사람이 2017년 18년에 한 거고, 중국에서는 일반 화학물질을 수출했는데 그 멕시코에서 그걸로 약 만들어서 위로 했는데 왜 우리나라 사람을 니들이 현상금을 거냐. 실제로 잡혔는데 풀어줬어요. 중국에서. 잡혔는데 모종의 이유로 풀어줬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대놓고 지금 현상금을 거는 거고, 2016년에 여기 나오죠. 체포됐었는데 2017년 석연치 않은 이유로 풀려나서 4년째 붙잡히지 않고 있다. 안 잡으니까 미국 법무부가 기소하면서 현상금을 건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이렇게 의심을 한다는 말이 있어요. 중국에서 이 정도까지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이 정부의 실질적인 암묵적인 용인이 있는 거 아니냐. 공산당이 주도해서 만들어서 마약을 팔 리는 없겠지만, 그러면은 거의 국가가 국가의 말이 안 되지만, 그냥 화학물질을 수출하는 거를 암묵적으로 그냥 눈 감고 있는 거 아니냐. 미국의 피해가 오니까 피해가 오는 거를 니들이 그냥 암묵적으로 눈 감고 있는 거 아니냐 라고 의심을 하는 거죠. 자꾸 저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에 옛날에 기억이 나시겠지만 1840년 중국을 한 방에 보내버린 게 1차 그리고 2차 아편전쟁입니다. 영국이 저기다 아편 꽂아 넣어서 아편 밀어넣어서 그 중국이 저 아편으로 가니까 나중에 영국하고 청나라 때 한판 붙었다가 중국이 그대로 베이징까지 쓸려버렸는데, 지금 뭐 반대로 우리한테 그 펜타닐 같은 그런 마약류를 이 원료를 어디로 해서 넣는 게 아니냐 이런 의심을 하는 거죠. 백악관이 2021년 글로벌 불법 마약에 연루된 외국인 제재에 관한 행정명령을 발표합니다. 그리고 바이든이 이런 얘기를 해요. 미국 대통령 바이든은 펜타닐 같은 미국의 어떤 불법 밀매로 수만 명의 미국인이 사망하고 있다는 것을 나는 발견했다. 그래서 선언을 합니다. 이 위협에 대처하기 위해서 national emergency, 국가 비상사태를, 아까 트럼프가 공중 비상사태 선포한 거에 이어서 국가 비상사태를 2021년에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선포하게 되죠. 근데 여기에 국가 비상사태 선포했다는 것 자체가 미국에서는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어요. 인식을 하겠죠. 뭐 미국 언론에서 보고 쓰는 거니까 차이나를 타겟으로 한 거 아니냐. 중국을 이번 마약과의 전쟁은 중국을 표적으로 삼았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특히 폴리티코에 나온 기사에 따르면 대만을 둘러싼 군사적 문제보다 이 중국에서 불법 수입된 이 원료가 멕시코 같은 데 생산돼서 올라오니까 이 수천 명, 수만 명을 죽이는 펜타닐 문제가 더 크다. 게다가 중국이 저런 화학물질, 저런 원료 수출에 통제 강화에 나서지 않고 있기 때문에 미국과 충돌이 이제 촉발되고 있다. 이건 이제 미국의 입장에서 이거예요. 중국에서 생산돼서 멕시코로 운송되는 걸 니들도 중국 애들도 알고 있는데 멕시코로 수출되는 화학물질을 왜 막지 않느냐. 중국은 야 그거 우리가 너희들 넣은 거 아니야. 멕시코 카르텔이 너희 나라 넣은 거잖아. 멕시코 길을 막아. 카르텔을 잡아. 얘네 생산공장을 족쳐야지. 우리는 그냥 거기 뭐 염산 뭐 이런 거, 뭐 염산인지 뭔지 몰라도 이런 그냥 원료, 기초 원료 주는 건데 그걸로 얘네들이 그거 만들어서 알약으로 만든 건데 왜 우리한테 뭐라 그러냐. 야 대한민국의 반도체 그거 저기 어디 나라에 수출했어. 근데 그 나라가 그걸로 미사일 만들어 쐈어. 그럼 대한민국의 문제냐. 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중국 정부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미국이 얘기하는 멕시코 카르텔에 니네가 합성 마약류 원료를 공급하는 거 아니냐. Utterly false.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완전히 잘못된 주장이다. 미국의 오피오이드 남용에 대한 얘기는 완전히 잘못된 얘기다. 우리는 합법적으로 화학물질을 수출했을 뿐이고 그거를 마약에 만들어서 미국이 하는 건 멕시코 카르텔 가서 멕시코를 날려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야, 그런데 미국 입장에서는 지금 여러분들 아마 보시면은 유튜브나 이런 데 아니면 신문 기사를 보시면 이런 오피오이드 같은 어떤 합성 마약류 취해갖고 바닥에 뻗어 있는 사람들을 정말 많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가서 보시면 요즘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숫자가 이러니까 이 파란색이 펜타닐이라 그랬죠. 이렇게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게 2017년이에요. 최근 3년 내에 이뤄진 일입니다. 이게 뭐 엄청난 사건이라고 할 수 있고 미국 입장에서 보면은 정말 크나큰 피해를 주고 있기 때문에 아마 미국에서 그런 어떤 사진이나 뻗어갖고 일어나지 못하는 사람, 길에서 왜 일어나지 못할까? 저런 걸 맞으면 한 번을 맞아도 영원히 그 약을 맞지 않으면은 회복되지 않는 고통을 느낀다고 합니다. 약을 안 맞으면 미쳐버릴 것 같다 그래요. 그 써있는 걸 보면은 몸이 완전히 망가진다고 하는데 옛날에 그 트럼프 시절에 전 국방장관이 마크 에스퍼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트럼프가 그런 얘기를 했대요. 야, 중국이 멕시코 카르텔에 보내서 거기서 알약 만들어서 자꾸 우리 위로 올린단 말이야, 미국으로. 자, 그러면 중국 그거 수출하는 거를 중국을 미사일을 날릴 수 없으니까 트럼프가 야, 우리 비밀리에 멕시코 마약 공장에 패트리어트 있잖아, 그거 몇 발 팍팍팍팍 쏴서 싹 쓸어버리면 되지 않겠냐? 라고 국방부 장관한테 얘기했대요. 처음에 마크 에스퍼는 농담인 줄 알고 어허 하고 웃었는데 표정을 보니 농담이 아니었다.
그래서 <laughs> 잠깐만, 남의 나라에 패트리어트 미사일 그 쏴도 되나? 게다가 카르텔이 좀 넓어? 거의 도시 쫙 퍼져 있을 텐데 거기다가. 그랬더니 트럼프가 이렇게 얘기했대요. 아무도 우리가 한 줄 모를 것. 야, 그걸 어떻게 몰라? <laughs> 그거를 옆 나라의 패트리어트 미사일, 뭐 카르텔이 한 곳에 있는 것도 아니고 수십 곳, 수백 곳에 있을 텐데 거기 마약 공장에 미사일에 빠바바바박 쏴서 날린 다음에 몰라요. 우리가 한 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laughs> 얼굴을 쳐다보니 농담이 아니었다라고 회고록에 쓴 적이 있습니다. 쓴 적이. 실제로 럼프형이 되면은 미사일을 쏠 수 있다. 이거 심각해지면 멕시코 쳐들어갈 수도 있죠. 멕시코 뭐 정부하고 손을 잡고 저 멕시코 카르텔에 미국이 직접 개입할 가능성도 꽤 있어 보이는. 왜냐면 지금 national emergency 선언했잖아요. 지금 미국의 거의 뭐 전시 상황에 맞먹는 걸 선언을 했기 때문에 아마 제 생각에 이 속도로 이렇게 올라가면은 크나큰 사회 문제가 될 가능성이 있고, 게다가 이게 우리나라에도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는 게 문제죠. 뭐 최근에 오늘 갖고 오지 않았지만 우리나라에도 저런 약물 오남용이 사실 청정국가였는데 최근에 많이 생기고 있다는 말이 있기 때문에 한 번만 해도 옛날하고는 다르게 거의 독약이라고 합니다. 독약 수준이니까 절대 저건 뭐 미중 패권 다툼의 하나일지 모르겠는데 그런 모습을 봐야지 여러분들이 하시면 큰 어려움을 겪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